안녕하십니까. 공개된 재산을 소개하는 공재소입니다. 공재소는 공직자윤리법을 근거로 공개된 공직자의 재산을 소개하는 컨텐츠입니다. 이번에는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의 공개된 재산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인천 연수구 갑을 지역구로 둔 3선 국회의원이며 지난 2024년 5월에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본 자료는 2023년 12월 31일 기준이고 공개는 2024년 3월 28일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총 27억 6,549만 1,000원을 신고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건물은 임대사무실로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 아시스타워의 46.67제곱미터를 1천만 원의 전세권으로 신고했습니다. 인천시 연수구 청학동 한별 렉스힐 타운하우스 185.62제곱미터 중 부부가 92.81제곱미터 각 2억 9,250만 원씩 신고하였습니다. 그래서 부부의 명의로 총 5억 8,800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한별 렉스힐의 현 시세는 약 7억에서 8억 정도로 거래되어 있습니다. 배우자 명의로 된 전세권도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인 인천시 연수구 청학동 이리움 프라자를 1천만 원의 전세권으로 신고했습니다. 부친의 아파트는 인천시 남구 주안동 광명아파트 44제곱미터를 약 9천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 이어서 자동차를 알아보겠습니다. 본인 명의로 된 자동차는 없습니다. 배우자 명의로 된 2016년식 트랙스를 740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 예금을 알아보겠습니다. 본인의 경우 농협, 신한라이프 생명보험 등 여러 금융권에 총 4억 4,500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배우자의 경우 국민은행, 삼성생명보험, 중소기업은행 등에 총 12억 7,800만 원이 있습니다. 부친은 약 3천만 원을 신고했고 모친은 2만 4천 원을 신고했고 장남은 약 1,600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신고한 예금의 총합은 약 17억 6천만 원입니다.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정치자금 예금 계좌도 따로 있는데 약 1억 7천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 신고한 증권으로는 본인이 비상장 주식으로 2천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채권과 채무도 있는데 채권의 경우 본인과 배우자 모두 4인간 채권으로 9,500만 원이 있습니다. 채무는 본인이 금융채무로 38만 원이 있었으나 0원으로 1년 사이에 가액이 변동되었습니다. 그동안 소개했던 다른 공직자와 달리 재산으로 신고한 미술품이 있습니다. 화가 허진의 한국화로 가로 162cm, 세로 227cm의 크기의 말 그림을 1,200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 이렇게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의 신고된 재산은 건물, 자동차, 예금, 증권, 채권과 채무, 그리고 그림 등으로 총 27억 6,549만 1,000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봐주신 분들 모두 다 지금보다 더 큰 재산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